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자, 금일 리플코인 잡아드릴 건데요. 자, 최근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12월 19일자에 일본의 금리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금번 금리 발표가 향후 crypto 시장의 방향성에 굉장히 큰 촉매제 역할을 할 텐데요. 자, 만약에 일본이 금리를 인상해버리면 시장의 엔캐리 트레이드가 대거 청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은 막대한 유동성의 유출을 촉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장의 변동성을 대비하셔야 되고요. 우리 리플 같은 경우는 일봉 차트 기준으로 5,000원 선 부근에서 계속 하락 채널을 그리면서 계단식 조정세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자, 최근 거래대금도 많이 유출되고 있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고, 단연 리플코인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알트코인들이 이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리플의 거래대금이 시장의 유동성을 평가하는 지표인데요. 자, 지금 24시간 기준으로 2,300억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만큼 현재 시장 상황을 대변하고 있는 항목이죠. 자, 다만 최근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RLUSD가 이 코인베이스까지 확장 발표를 하면서 네트워크 측면에서 확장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베이스뿐만 아니라 옵티미즘과 크라켄의 잉크, 유니스왑의 유니체인에서 테스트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급등의 전제 조건인 강세 모멘텀은 충분히 확보한 셈이지만 최근 시장의 분위기가 하락세로 기울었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다만 최근 시장의 분위기와는 반대로 이 탈중앙 거래소에서 전반적인 밈코인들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4시간 기준으로 14,000%, 7,300%, 1,500% 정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밈코인 같은 경우는 단돈 10,000원 또는 10만원 정도만 가지고도 이렇게 막대한 수익을 낼 수 있는 충분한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이런 대박 코인을 잘 선점하시기 위해서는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제가 이런 코인들 다음으로 조만간 폭발적인 급등 가능성이 높은 밈코인을 하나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다만 밈코인 특성상 리스크 자체가 굉장히 크고 시세 변동성이 월등히 높기 때문에 절대 혼자 투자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밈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문자 확인하고 제가 발굴한 밈코인 종목 정보뿐만 아니라 거래하는 방법 매뉴얼까지 같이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는 여러 번 찾아오지 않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잡아가셔서 최근 수익을 많이 못 내셨거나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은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밈이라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의 가격 방향성도 12월 19일자에 일본의 금리 발표 결과에 따라서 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만약에 금리를 인상하지 않고 동결 또는 인하를 했을 경우에는 최근 급락분에 대해서 역대급 불반등 장세가 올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 관점에서 최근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는 히든코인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제가 이 코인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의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이죠. 2022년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엄청난 폭락이 나오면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패닉셀을 많이 한 코인이죠. 그리고 무려 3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폭등 코인의 전제 조건은 이 매집 기간과 비례하는데요. 즉 매집 기간이 길면 길수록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거래대금이 크게 유입되면서 세력들의 폭등 징조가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cup and handle 패턴이 나온다면 인생 역전의 기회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코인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대략 2년 동안 매집을 했던 세타퓨엘 코인은 이 매집 기간에 비례해서 21년 불장 당시에 대략 10원에서 750원까지 7500%나 되는 막대한 상승률을 보여주었는데요. 저 또한 불장 당시에 이 세타퓨엘 코인으로 단돈 10만원 정도 매수를 해서 42,000%라는 막대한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어떤 코인을 매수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확실하게 달라지실 텐데요. 자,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 오닉스 코인 같은 경우는 올해 1월 달에 무려 7500%라는 역대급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오닉스 같은 경우도 22년 당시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마이너스 90% 이상의 엄청난 폭락이 나왔죠. 자, 제가 발굴한 코인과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략 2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가졌는데요. 그리고 매집을 끝내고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왔고, 이 당시에 단돈 100만원만 매수를 하셨다면 불과 한 달 만에 7,500만원이라는 막대한 수익을 내셨겠죠. 자, 최근 crypto 시장에 지루한 횡보장이 계속되고 있고, 최근 하락장에서 수익을 많이 못 내셨거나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은 제가 발굴한 코인 꼭 주목하셔야 되고요. 자, 코인에 큰 돈을 투자하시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단돈 100만원 정도만 제가 발굴한 코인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해 보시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수익, 수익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문자 확인하고 해당 코인 종목 정보뿐만 아니라 타점 정보까지 같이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는 여러 번 찾아오지 않죠. 한번 찾아온 기회는 꼭 바로 잡으셔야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종목 정보를 공개하고 싶지만 최근 몇 번 공개를 했다가 콘텐츠 위반 경고를 다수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종목 정보를 바로 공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59%대에서 횡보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의 도미넌스 패턴이 21년 불장 당시의 패턴과 굉장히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내년 초에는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근본 불장은 둘도 없는 기회가 되겠죠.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 알트코인 관련 유익한 정보뿐만 아니라 실시간 대응 전망까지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